창세기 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 우리 어제 주제 말씀이죠. 오늘 본문 말씀은 이름이 너무 많아가지고요, 많은 이름을 한마디로 요약을 하고, 그리고 어제 우리 바벨탑 사건 주시는 교훈들이 많기 때문에 그 말씀을 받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우리 이름을 내고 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 가지고 같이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본문 말씀 보겠습니다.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류하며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같이 봅니다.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우리가 족보에 관한 이야기가 우리 성경에 많이 기록되어져 있고요. 또 성경에 연대기가 정확하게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보면 우리가 무엇을 느낄 수가 있습니까?
성경이 사실 진실.
예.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그리고 성경에 있는 모든 기록들은 역사적으로 오늘 정확한 사건이고 팩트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만큼 정확한 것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보통 우리가 무슨 이야기를 할 때 옛날 옛적에, 우리가 부모님들이 어르신들이 이야기할 때 이제 옛날 옛적에 아 있나 그때 있잖아 그때 그래서 이야기하잖아요. 그런데 성경은 어떻게 말합니까? 분명히 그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성경은 정확하게 연대를 말하고 있고 정확하게 뭘 이야기합니까? 족보를 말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 틀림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 족보 속에서, 족보 속에서도 주는 교훈도 많이 있지만 우리 특별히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우리가 바벨탑의 사건을 통해서 주시는 교훈을 놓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 첫 번째 교훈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오늘 끊임없이 버려야 할 우리 안에 있는 속성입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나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우리가 끊임없이 버려야 돼요.
끊임없이 버려야 돼요. 나를 나타내는 습관을, 속성을 끊임없이 버려야 돼요. 여러분 한번 보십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오늘 노아 홍수 이후의 사건이거든요. 그렇다면 앞에 무슨 경험이 있었어요? 많은 경험이 있었습니다. 많은 경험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경험을 가지고 오늘 더 이상 나를 드러내는 일을 하지 말아야 될 텐데 그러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첫 번째 경험이 뭡니까? 선악과 사건이에요. 오늘 창세기 삼 장 오 절 말씀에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라. 너희 눈이 밝아져서 누구와 같이 되어진다고? 하나님과 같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누구를 드러내는 일이죠? 나를 드러내는 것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한번 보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그러면서 사 절 말씀에 또 말하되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누구 이름을?
우리 이름.
우리 이름을 내고. 이것이 가장 큰 문제라고 하는 거예요. 누구 이름을 낸다고요? 우리 이름을 낸다라고 하는 게 문제예요. 늘 나를 나타내려고 하는 게 문제예요. 선악과 사건에도 자신을 하나님의 자리에 두려고 하는, 자기를 드러내려고 하는 것이에요. 끊임없이 우리 인간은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가인과 아벨의 사건을 보아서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사 장 오 절, 공교롭게도 삼 장 오 절이고 또 사 장 오 절이네요. 그리고 또 하나 노아 시대 보면 또 오늘 육 장 오 절에서 이런 말씀이 나오는 거 봐요. 오 절, 오 절, 오 절이네요. 자, 사 장 오 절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기 원합니다. 시작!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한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누구 중심입니까?
변하니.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가인 자기 중심이에요. 화가 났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의 제물과 그의 예물을 받지 않았다고 하면, 예배를 받지 않았다고 하면 그 가인이 생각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무엇을 잘못했을까라고 생각해야 돼요. 그런데 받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을 향해서 심히 오늘 분을 내었다. 안색이 변했다라는 거예요. 받지 않으신 하나님이 잘못했다는 거예요. 누가 하나님의 자리에 있는 거죠? 가인이 하나님의 자리에 있는 거죠. 이것이 인간의 속성이라고 하는 거예요. 또 노아 시대의 사람들을 우리 한번 보게 되면 또 이렇습니다. 창세기 육 장 오 절 말씀인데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그의 마음에 생각하는 것들이 또 모든 계획들이 항상 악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하고 전혀 상관없는 그런 삶을 살아갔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가 할 일은 무엇입니까? 오늘 매 순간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 위해서 지음받은 존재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나를 누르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뭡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오늘 은혜를 입은 존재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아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만드신 빛 같은 존재가 오늘 우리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탄은 끝없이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되라고 유혹을 합니다. 우리는 천사도 흠모할 정도로 정말 특별한 존재로 하나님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렇지만 우리는 언제나 예배자이지 예배를 받는 자가 아닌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늘 하나님을 향해서 오늘 하나님 끊임없이 내 속에 일어나고 있는 나를 드러내려고 하는 그 습관들, 그 어, 욕심들을 끊어내는 일을 우리가 감당해내야 할 것입니다. 자, 우리 두 번째는 뭐냐고 하면 바벨탑 사건을 통해서 끊임없이 우리를 지켜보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생각해야 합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에도 뭐라고 말씀합니까? 무엇하러 내려오셨더라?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지켜보고 계실까요? 자, 바벨탑 사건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왜 지켜보고 계셨을까? 왜 보려고 내려오셨을까? 답은 간단하죠. 망하게 하려고? 바벨탑을 못 쌓게 하려고? 흩어지려고? 진짜로 그렇게 한 것이잖아요. 바벨탑을 못 쌓게 하려고? 언어를 혼잡하게 시켜서 흩어지게 하려고? 그리고 못된 인간들 멸망시키려고 하나님이 지켜보고 계신 거잖아요. 근데 정말 그러신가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왜 지켜보실까? 끝없이 뭘 하시려고? 심판하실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지켜보신다고 우리는 생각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주일 예배를 못 드리면, 못 드리고 골프를 치고 가면, 그래서 다치면, 아, 내가 주일 예배를 못 드려서 내가 이렇게 다쳤구나. 하나님이 벌을 내리셨구나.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물론 벌일 때도 있겠죠. 뭔가 내가 잘못된 결과를 얻게 되어지면 우리가 뭘 생각하는 게 뭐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뭐 잘못한 게 없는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벌을 주셨나 보다. 그렇게 생각할 때가 참 많이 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럴 때도 있지만 대부분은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보신다라고 하는 것은 오늘 성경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하나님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면서 우리를 지켜주신다고 했어요. 우리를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렇죠? 왜 그렇게 하신다고요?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 실족하지 않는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오늘 내 발을 헛디딜까봐, 잘못 디딜까봐, 실족, 발족자잖아요. 내 인생의 길을 잘못 걸어갈까봐, 구렁텅이에 빠질까봐 오늘 지켜보시면서 그렇게 하지 되지 않도록 막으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고 있다는 거예요. 발을 헛디딜까봐, 죽을 인생의 길을 잘못 갈까봐 안 주무신다는 거예요. 지켜보호하시려고 하시기 때문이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사사건건 하나님께 여쭈어 보아야 합니다. 정말 실수하지 않는 인생이 되려고 하면 물어보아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큐티를 하다 보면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근데 그 뜻이 더디게 올 때가 참 많아요. 그렇지만 여러분, 우리의 생각대로 가는 것보다는 훨씬 빠릅니다. 우리의 생각대로 가면 빨리 가는 것 같지만 여러분, 잘못 뛰어서 실족하여 넘어져서 돌아와서 다시 가야 될 때가 부지기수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여쭤보고 가는 걸음은 정도로 가는 길이고 걸음이고 오늘 첩경으로 가는 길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오늘 바벨탑 사건을 통해서 그들을 멸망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는 것보다 그들이 실족할까봐 하나님께서 지켜보시고 내려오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은 내 삶에, 내 인생의 모든 부분들을 잘못 가지 않도록 돌아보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바벨탑 하면 우리 머릿속에는 멸망이라고 하는, 벌이라고 하는 개념이 많습니다. 그것을 때로는 내려놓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것은 무엇이냐고 하면 심판과 함께 은혜의 길을 준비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살 길을 준비하시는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그들을 온 지면에 흩어버렸다라고 했어요. 바벨이라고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사실은 정말 이 친구들이 바벨탑을 쌓지 않았다고 하면 우리가 이렇게 영어를 못해가지고 스트레스 받을 일은 없을 텐데, 또 언어가 또 세상에 얼마나 많아요. 참 진짜 피곤해요, 그죠? 그래서 참 언어가 하나면 다 그렇게 편하게 살 텐데 이 친구들이 이렇게 하는 바람에 정말 힘든 인생을 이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항상 심판을 하시면서 살 길을 예비해 놓으시는 그런 하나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 실족할 수 있는 길을 막으시고 흩으셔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 뭘까요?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시는 거죠.
아멘.
그렇죠? 사도행전 말씀에 보니까 성령 충만함을 받고 오늘 끼리끼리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서 찬양하면서 난리가 났어요. 그들은 똘똘 뭉쳐서 움직이질 않아요. 이방 세계를 향해서 복음을 들고 나갈 생각이 없어요. 너무 좋은 거예요. 똘똘 뭉쳐 있어요. 하나님께서 핍박을 통해서 그들을 어떻게 하십니까? 흩으셨어요. 흩으셔서 어디로 가게 만듭니까? 이방인을 향해서, 세상을 향해서 눈을 뜨게 만들고 오늘 우리를 향해서 예수를 그리스도로 받아들일 수 있는 모든 문을 열어 놓으셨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흩으셔서 하시는 하나님의 심판을 통해서 흩으셔서 하나님의 새로운 일들을 또 행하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 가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잘못된 결과를 막으시는 그런 하나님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저의 말씀을 준비하면서 참 귀한 분의 간증을 하나 들었어요. 그게 뭐냐고 하면 하나님께서는 심판을 하시는 하나님, 바벨탑 두고 심판하시는 하나님, 그런 것들을 보면서 자기 우리가 하나님의 의도를 놓치고 갈 때가 너무 많다는 것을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 사건을 이야기하는데 김길 목사님이라고 명신교회를 섬기시는 목사님인데 이 청년들을 데리고 도시 선교를 하시는 귀한 목사님이시더라고요. 이 목사님께서 부산에 한 이제 고아원 같은 그런 시설의 아이들을 돕기 위해서 준비를 청년들과 함께 참 많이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시설의 아이들이 누가 있는지 그걸 한 사람 한 사람 따져보니까 한 백여 명 아이가 되는데 그 아이의 이름을 가지고 기도를 하고 또 그 아이 이름으로 편지를 쓰고 또 그 아이에 맞는 선물도 준비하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 앞에서 정말 뜨겁게 준비를 잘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적으로 그 이제 시설에 방문을 했어요. 그런데 우리가 가지고 오는 같지만 자기 마음대로 할 수가 없잖아요. 그 시설에 사모님이 나오셔가지고 모든 프로그램을 다 바꿔놓으려는 거예요.
그래서 선물을 자기 어떤 아이한테 딱딱 만들어 놓은 거를 그렇게 하지 않고 순서대로 와서 자기 좋아하는 거를 이렇게 가져가도록 그렇게 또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리고 또 아이들한테 편지도 그렇게 가지 않도록 만들어 버려요. 모든 게 다 엉망이 되어버렸어요. 야, 목사님이 그것을 보고 또 선교를 갔던 사람이 그것을 보고 굉장히 실망을 한 거예요. 근데 목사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들한테 힘을 좀 불어 넣어주잖아요. 줘야 되잖아요. 마치고 난 다음에 이제 뒤풀이를 하는데 목사님이 오늘 참 은혜로 왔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무 대답을 안 하는 거예요. 왜? 하나도 은혜로운 게 없었거든. 그러면서 한 사람이 이야기하기를, 목사님 오늘은 좀 그런데요. 우리가 기도하고 준비한 대로 안 됐잖아요. 우리가 그러면 오늘 이 일을 통해서 뭐가 은혜가 됐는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분명히 하나님의 의도가 있었을 텐데, 하나님의 뜻이 있었을 텐데 무엇일까요? 서로 생각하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기발한 생각이 하나 떠오르기 시작하면서 거기에다 전부 다 아멘으로 화답할 수 없는 일이 생겼어요. 그게 뭘까요? 한 사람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드러나지 않았어요. 그리고 생각해 보니까 아마 그 원장 사모님이 의도적으로 그 일을 한 것 같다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게 뭐냐고 하면 많은 사람이 도와주러 오면서 자기를 나타내기 위해서 도와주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다는 거죠. 사춘기에 있는 그 아이들이 조건을 가지고 누구를 생각하면서 그 선물을 받고 그 선물을 받을 때 감사함을 느끼기가 쉽지가 않다. 그리고 주는 사람은 항상 자기를 드러내고 나타내야만 한다. 그런 면에서 많은 그 학생들이 그런 나누어주는 그런 모임 속에도 어떤 교회가 와서 어떤 단체가 와서 어느 국회의원이 와서 라고 하는 그런 말을 가지고 섬기다 보니까 아이들 마음속에는 마음에 헐트가 되는 경우가 너무 많다. 그래서 하나님이 예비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 그리고 그 누군가가 우리에게 그 일을 하셨던, 그래서 그저 우리를 사랑했던 그 사람들, 우리에게 관심 있는 사람이 주셨다. 누가가 아니라 어떤 존재가.
그렇게 해서 그 고아원은 운영이 되어져 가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아, 너무너무 중요한 메시지를 발견한 거죠. 누가 드러나지 않았어요? 우리가 드러나지 않았다라고 하는 사실이 참으로 고마웠다라고 하는 거죠. 사랑하는 우리 주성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드러나려고 할 때가 참 많다. 선한 일을 해도 우리가 나타나야만 될 때가 참 많다. 하나님의 의도와 하나님의 동기를 알지 못하고 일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나쁜 결과가 생겨날까봐 미리 막아주시는 하나님. 이것이 바벨탑의 한 교훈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들을 향해서 오늘 멸망하고 흩어지고 언어를 복잡하게 만들어서 힘들게 만드는 게 아니라 그들이 하나가 되어져서 바벨탑을 쌓게 되면 더 나쁜 일을, 결과를 갖게 돼서 하나님께서 내려오셔서 막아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하고 막아주시는 하나님, 더 나쁜 결과가 나오기 전에 하나님께서 그만 스탑하라고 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사랑을 갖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바벨탑 사건을 생각할 때 내 삶에 나를 나타내려고 하는 계획들을 하는 것이 없는가 우리가 묵상해 보아야 합니다. 두 번째로 언제나 항상 함께 하시면서 지켜보시며 돌봐주시는 하나님, 벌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나를 돌보시는 하나님을 묵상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심판과 함께 살 길을 준비해 주시는, 노아의 방주를 준비하시는 그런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믿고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 내가 미처 몰랐던 나쁜 결과를 미리 막아주시는 그런 사랑의 하나님을 우리가 묵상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면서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여호와께서 너로 실족지 않게 하시고 너를 지키는 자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는 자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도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는 불꽃 같은 눈으로 나를 돌아보시는 그 하나님께서 내 인생이 실족할까 봐 때로는 막으시고, 내 인생이 실족할까 봐 때로는 혼내시고, 내 일정이 실족할까 봐 때로는 맴매하시는 그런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감사할 줄 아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주성교회 성도들아, 네 욕심을 이제 그만 내려놓고 내 욕심을 내려놓고 라고 썼다가요, 아니더라고요. 이제라고 하는 말, 그만이라고 하는 말도 들어가야 되겠더라고요. 내 욕심을 이제는, 이제는 그만 내려놓고 온전한 예배자가 되라. 내가 너를 세우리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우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노아를 세우셨듯이 우리를 마지막 때에 성도를 깨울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날마다 큐티하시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진정한 예배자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참으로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무슨 일이든 어떤 일이든 하나님은 내 편에 서서 우리 편에 서서 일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심판만 생각하고 바라보지만 아니요, 하나님은 심판 넘어 살 길을 열어놓으시는 하나님을 보게 합니다. 바벨탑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흩으셨지만 흩으셔서 우리가 구원받은 것을 생각해 봅니다.
아멘.
바벨탑 사건을 통해서 더 나쁜 결과가 있을까봐 이제라도 막으시는 하나님의 그 세밀하신 보호하심을 생각해 봅니다. 그런 면에서 아버지 하나님 나를 늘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이제는 내 욕심을 내려놓고 나를 드러내는 것을 내려놓고 그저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드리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감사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